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유튜버 노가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어, 특, 어떻게 보면 특별한 거, 어떻게 보면 아닌 거고, 진짜 궁금해서, 정말 궁금해서 어, 물어볼 거고, 그 다음에 제 생각도 조금 말할 거고, 정말 궁금해서 한번 올려봅니다. 댓글 달아주시고 생각 같이 있으면 조금 공유 부탁드립니다. 어, 일을 잘하는데 근태가 살짝 안 좋아요. 이게 일을 잘하는데 근태가 살짝 안 좋다. 이게 바쁠 때는 하고 그러긴 그러는데, 어, 안 바쁘다 그러면 무조건 놀궁리를 하는 그런 사람인데 일을 잘해요. 이렇게 일을 시켜놓으면 잘한다. 그런 거랑 일머리가 참 더럽게 없는데 진짜 아, 저, 아우, 저걸 써야 되나 이런 싶은데 근태가 좋다. 출근 시간 이십 분 전에 와서 기다리고, 근태가 좋아서 어, 하여튼 근태가 좋아서 주말에 일하자 그래도 뭐 바로바로 일하고 그런 사람이랑, 근태가 좋은 사람이랑 일을 잘하는데 근태가 살짝 나쁜 사람이랑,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이 나은가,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서 이렇게 영상 제작해봅니다. 어, 저는 옛날에는 그 물음을 듣자마자 그 생각했어요. 사람이 당연히 근태가 좋아요. 근태 기본이지, 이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. 어, 일을 못하면, 못하면 어제 나와서 준비해야지. 어제. 어제 나와서 준비해야지. 그게 아닌가. 아니, 근태만 좋다고 될 문제는 아니니까. 뭐, 못하면 당연히 빨리 나와야지. 이런 주의로 바뀌었습니다. 어디고, 일을 좀 하는 사람이 뭐, 한 반나절 할 거, 근태가 좋은데 일머리가 더럽게 없는 놈은 하루 종일 하고 앉아있다. 그것도 큰 문제니까. 뭐, 결국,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내 속은 일 잘하는 놈이 덜, 덜 시끄럽지 않을까. 일단 나오면 마음에 드니까. 아, 마음에 안 드는 놈이 맨날 나와 있으면 그것도 꼴보기 싫으니까. 그래서 예전에는 당연히 근태는 기본이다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뭐 조금 솔직히 뭐 한 삼십 분, 십 분, 이십 분 이렇게 지각하더라도 그래도 일 잘하는 놈이 안 낫나 그렇게 보는 입장이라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지 아 진짜 진짜 궁금해요. 이렇게 예전에 그런 설문조사가 있었더라고요. 설문조사가 저는 이렇게 나이에 비해 좀 고지식하다 그래야 되나? 답 좀 답답해서 아 그때 처음 그때 봤을 때는 당연히 근태는 기본이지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젊은 세대들은 그래도 같이 일하는 사람이면 일 잘하는 사람이 좋다 그러더라고요. 그걸 이해를 못했었는데 지금은 사람들은 어떤 생각 갖고 계실지 정말 궁금합니다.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둘 중에 누가 나은지 댓글 달아주시면, 뭐 욕만 안 하신다면 댓글 언제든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십오 년차 현직 노가다 유튜버 노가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